사랑하는 부모님께 오늘은 극기주가 끝난 주말의 토요일입니다. 시간이 빨라도 정말 빨랐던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 극기주에는 정말 해병대 와서 역대급으로 가장 힘든 주였던 것 같습니다. 일단 월요일 아침에 새벽 4시 엄청 큰 쌓이른 소리에 깨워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일어나자마자 위에 아무 옷도 입지 않고, 훈단 안에서 오와 열을 맞춘 동기들과 군가를 부르면서 3km 구보를 뛰었습니다. 구보가 끝나자마자 저희 소대는 목봉체조를 하였습니다. 진짜 죽다 살아났습니다. 목봉체조가 끝날 무렵 아침이 되어서 바로 완전 무장을 챙겨서 극기주 행군에 출발하였습니다. 그렇게 1 시간을 넘게 행군을 하다가, 각계 전투장에 도착하여 하루 종일 각계 전투 훈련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간부 텐트가 타프여서 제가 캠핑을 많이 다녀서 그런지 열심히 리드하였습니다. 그리고 저녁에 진짜 무슨 한 평도 안 되는 좁은 텐트 안에 동기 3명과 완전 무장 3개, 총기 3자루, 방탄모 3개를 안에 넣고 자는데 진짜 좁아 죽는 줄 알았습니다. 저는 몸을 거의 꺾고 잤습니다. 그리고 이틀째에도 하루종일 침투작전 및 각계전투를 하고 텐트에서 노숙을 하였습니다. 3일째에는 아침 일찍 일어나 유격장으로 또 행군을 떠났습니다. 이때 무장은 엄청 무겁고 극기주여서 밥도 평소에 3분의 1만 먹어서 너무 배고파서 힘들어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3일째에 유격장에 국방부에서 차량을 왔습니다. 그래서 이날 위장 크림으로 위장도 하고 이날 따라 더욱더 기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날 여기에 온 기자가 역시 해병대는 죽지 않았네요. 다르네요라고 하는데 이상한 기분이 들며 기분이 좋고 마음이 벅찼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격장에서 외줄 도화랑 두줄 도화 등반 전설의 유격 PT를 하였고. 4일째에는 오전에 20m 레프 훈련을 하였습니다. 해병대 와서 정말 여러 가지를 배워 가는 것 같고 모든 훈련할 때마다 아, 나는 못 하겠지라고 생각하는데 할수 있어 하면서 모든 훈련을 참고 이겨냈습니다. 그리고 낮잠을 자다가 저녁 8시에 천자봉 행군을 시작하였습니다. 13시간 동안 30kg 완전 무장으로 약 40km를 행군하는데 중간에 열애하면서 포기하는 동기들도 있었습니다. 진짜 천자봉에서 내려오면서부터는 무릎과 어깨가 통증이 너무 심해서 고통이 안 느껴질 정도였어요. 발바닥은 말도 아니었습니다. 진짜 오로지 안 되면 될 때까지 정신력 하나로만 끝까지 버티고 복귀 행군까지 무사히 마쳤습니다. 혼단 들어갈 때 해병은 이곳에서 시작된다를 보면서 첫 입대할 때 마음이랑 비교가 되는데 제 자신이 더욱 더 성숙해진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앞에 병사들, 간부, 대장들이 박수치면서 축하해주는데 울 뻔했지만 꾹 참았습니다. 빨간 명찰을 수여 받았고 지금은 빨간 명찰을 달은 해병이 되었습니다. 진짜 부모님이 고생하는 거에 비하면 그 기준은 아무것도 아니었지만 제 인생 살면서 제일 힘든 주였습니다. 부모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천자봉 행군 시 단독 무장 또는 완전 무장을 고를 수 있었지만 저는 부끄러운 빨간 명처럼 받기 싫어서 그냥 완전 무장으로 천자봉 갔습니다. 고통은 순간이고 순간은 추억이며 추억은 영원하다.